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모두 포함입니다. 어, 벌리지 마세요. 지금 있는 거 잘 지키시고, 왜냐면 망신살이 <laughs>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좀 벌리지 마시고 어, 지금 있는 거를 지키는 쪽으로 방어적으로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산의 Shinhwa Doryeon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동안 좀 잘 지내셨을까요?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자, 저희가 신년 운세 이제 띠별로 알아보고 있잖아요.
네. 네.
오늘은 그래서 토끼띠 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토끼띠 분들 이제 신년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만의 특성, 특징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아, 토끼띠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잔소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잔소리를 듣거나 뭔가 내가 생각하는 거에 반대로 생각하거나 뭔가 그러면 어, 굉장히 좀, 어, 화도, 화도 많고요.
음, 네네. 네네.
그리고 또 화도 많은 만큼 또 이게 다혈질이 많아요.
음, 네네.
토끼띠들이 대체적으로 다혈질이 많고, 그리고 어, 내가 뭐 하나에 꽂히면은 그거에 대해서 막 연구하고 파헤치는 경우는 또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좀 뭔가 하나를 알고 싶으면 계속 파고드는 뭔가 집요함이 좀 있나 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연구를 하고, 그래서 토끼띠 분들 중에서는 연구원이 많죠.
어, 네네. 음.
연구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뭔가 내가 전문적으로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뭐 전문성 있게 약간 전문가식으로.
네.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잔소리 듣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좀 자기만의 약간 프라우드가 있나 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의 말을 안 듣기 때문에 좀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도 많죠.
어. 네네.
그래서 어, 남의 말을 좀 듣고 어, 좀 내가 생각을 하고 뭔가 고친다면은 더 발전 있게 갈 수 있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사람과의 관계는 좀 어때요?
사람 관계에서도 굉장히 호불호가 갈립니다.
음.
그리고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겉으로는 되게 친하고 친화력 있게 행동을 하지만, 하지만 거리가 항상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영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영업은 누구나 다 이렇게 부딪히고 다 친화력 있게 해야 되지만, 이게 겉으로는 되게 웃으면서 되게 잘 하지만 이제 뭔가 좀 약간 깊숙하게 들어간다면 관계가, 그러면은 이제 좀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네네. 음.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인간관계가 좀 힘들어요.
음.
어, 친한 사람은 아주 친하고, 어, 적대관계 사람은 완전히 적으로 돌립니다.
네네. 음.
<laughs> 네.
진짜 좀, 진짜 호불호가 좀 있나 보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겉으로는 내색은 안 하지만 뒤로 좀 챙기는 스타일이에요.
네네. 아, 약간 츤데레 같은 스타일이구나.
그러니까 겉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막 이렇게 위세 떨지 않고요.
아. <laughs> 네네.
어, 앞에서는 쿨한 척하면서 츤데레처럼 어, 뒤에서 좀 챙겨주는 스타일이 많습니다.
어. 아, 막 티 안 내고?
그렇죠. 그래서 좀 약간 고마움을 좀 많이 느끼죠.
어. 아, 그래요.
상대방은.
어.
어, 어, 반전이 있다 그래야 되나요? 네, 성격이 좀 반전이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어느 정도 좀 섬세함 좀 있나 보네요.
그렇죠.
어.
그게 섬세함이 없으면은 그 반전이라는 게 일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관찰력도 있고, 네, 섬세하고, 그러기 때문에 또 예민하기도 하고.
아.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토끼띠 분들 딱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이 올해 한 해는 좀 어떻게 지나왔을까요?
올해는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게 모두 다 힘들지만 인간의, 인간바람 좀 셌어요.
네네네.
그리고 또 상문도 있을 거고요.
음. 네네.
상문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지나간 삼 년을 돌이켜보면 상문이라는 건 누가 돌아가시거나 주위에 누가 이제 병으로 돌아가시거나 이런 걸 상문이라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좀 있고요.
그렇죠.
떠나가는 이별수가 좀 있어요. 그 이별수도 좀 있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재산이 좀 불려나는 것도 있어요.
음.
어, 재산이 뭔가, 어, 뜻하지 않게 내가 재산이 불어나거나 또 내가 뜻하지 않게 뭔가 자격증을 따거나, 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또 이별수가 있으니, 어, 자기가 친하게 지내시는 분들이나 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과 또 이제 이별수가 있으니 그거 부분에서는 좀 안 좋죠.
음. 네네.
예, 그러니까 또 이제 다른 부분에서는 또 자기가, 어, 노력한 만큼 또 자기가 또 벌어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또 좋죠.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또 이천이십오 년 신년 자체가 또 이 토끼띠 분들이 또 삼재로 다가오기 때문에 이게 또 삼재가 좀 미리 치진 않을까 벌써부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선생님이 보시는 내년의 운세와 이제 삼재 때 이제 토끼띠 분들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토끼띠 분들은, 아, 을사년에 삼재에 이제 들삼재가 들어옵니다. 근데 토끼 분들은 이제 십 대에서, 십 대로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네. <laughs> 네네.
십 대에서는 가출을 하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가출하면, 어, 개고생이에요. 어, 완전히 개고생을 하고 돌아오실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십 대 분들은 조용히, 어, 집에 계시고요.
네네.
<laughs> 예, 가출은 하지 마시고요.
음.
어, 그리고 이십 대에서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음,
어, 그래 거기에 이십 대 중에서도 스물셋, 스물넷 이쪽에 이십 대들은 뭔가 기회가 들어오면 잡아야 됩니다.
음,
어, 망설이지 말고 기회가 오면 잡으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 노력도 좀 하셔야 되고, 어, 금전운이 따라요. 어, 어떻게 보면 금전운이 따르지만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 인간이랑 또 많이 부딪히는 격이 들어옵니다.
음,
예, 토끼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금전을 벌되 또 인간바람이 같이 들어와요.
나, 네네. 음,
그래서 인간이랑 좀 부딪히는 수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삼재 부분에서.
네네네.
그 다음에 삼십 대는 벌리지 마세요.
<laughs>
뭔가, 어, 사업을 하신다던가 뭔가 자영업을 하신다던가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모두 포함입니다. 어, 벌리지 마세요.
음,
지금 있는 거 잘 지키시고, 왜냐면 망신살이 <laughs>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좀 벌리지 마시고, 어, 지금 있는 거를 지키는 쪽으로 방어적으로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사십 대에서는, 어, 사십 대는 실패수가 좀 들어와요. 어, 삼재에서 실패수를 굉장히 좀 잘 견디셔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아, 삼재에서 실, 실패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극단적인 생각하시기보다는 뭔가 사람들과 상담을 하면서 뭔가 좀 잘 풀어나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오십 대에서는, 어, 금전적으로는 좋습니다.
음.
하지만 사고수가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오십 대는 좀 사고를 좀 조심하시고 어딜 가시더라도 좀 긴 여행은 하지 마시고, 예, 짧은 여행만 하시고, 웬만하면은, 어, 길 걸을 때 차라든가 이런 거 잘 보시고, 오십, 육십 대가 좀 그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사고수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토끼띠 분들은 이제 신년에 좀 사고수 좀 많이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래도 삼재다 보니까 그래도 한 번 더 좀 풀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삼재가 오기 전에 남은 이 연말 기간에 한번 상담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혹시 뭐 걱정되시거나 좀 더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토끼띠분들에게 그 삼재 한번 잘 힘내보자 응원의 한 말씀과 함께 마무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토끼분들, 토끼띠 분들은, 아, 그래도 섬세함과 관찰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열정이 있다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 아무리 삼재가 와도 내가 그거를 잘 비껴나가고, 어, 내가 잘 준비를 한다면은 다 피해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액땜을 한다고 가시면은 마음 편하겠죠. 네, 액땜이, 액땜이다 생각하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어, 삼재는 솔직히 좀 토끼띠들은 좀 이번에 좀 강하게 와요.
음, 음,
그래서 어, 만반의 준비를 좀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정월달이라던가 동지달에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런 날에는 어, 그리고 그거만 잘 지키셔서 어, 그래도 삼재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잘 준비하셔가지고 잘 헤쳐나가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